제가 직접 제품을 살펴봤더니 어, 입는 사람의 입장을 많이 생각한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한눈에 봐도 볼륨감이 상당히 있어서 따뜻하겠구나라는 느낌을 줬고요. 제일 좋은 헝가리 구스다운을 그 삼백육십 그램 정도 넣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후드 부분이 내부 쪽으로 보면 이렇게 부풀어 있어서 어, 구스다운을 아끼지 않고 썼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거는 이 맨살이 원단에 닿으면 차가울 수 있는데 그 주머니 부분이나 입이 닿는 부분을 어, 플리스를 넣어가지고 몸에 닿았을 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도록 했던 그 작은 디테일이 굉장히 감동스러웠습니다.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가장 큰 메리트는 아무래도 가격인 것 같습니다. 그, 어, 헤비 다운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고요. 그러면서도 뭐 기능 같은 건 하나도 빠짐없이 들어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네파의 자체 개발 기술인 엑스볼륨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원단에는 테프론 방수 가공 처리도 마쳤고, 그다음에 지퍼 같은 것도 방수 지퍼를 사용해서 기능적인 면으로도 빠짐이 없는 제품입니다. 시중에 굉장히 많은 다운 재킷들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확실히 디자인 면에서 큰 차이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울룩불룩한 그런 다운 재킷들이 대부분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퀼팅을 안으로 처리를 해서 겉면은 매끈한 제품이어서 일상복으로도 어, 빠지는 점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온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다 보니까 방한용으로 제격일 것 같은데요. 혹시나 이제 겨울 낚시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제피로스 구스다운 정도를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상복으로 입기에도 충분히 부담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